간다, 간다.
저 조금 늦게 들어가요.
아, 괜찮, 괜찮. 없이도 많이 해봤어요.
진짜.
탕약 반개.
아, 음.
아, 탕약 없어도 됩니다. 아, 되, 되겠지? <laughs>
<laughs>
이럴 수가. 세기말이라고 안 챙겨줬더니.
저는 어떻게든 지금 다 쓰려고 오지게 다니는 중인데. 저 지금 탄산수도 오십 개 아직 남아있고.
저, 저 루도님이 좀 탄산수 아직 한 개도 못 먹었어요.
<laughs>
아니, 저 문어빵 먹는데, <laughs> 문어빵 먹는데 탄산수 받아서 쓸 데가 없어요.
아,
와, 쫄파에 먹을 게 없어. 너무 무서워 이거.
어, 지금 탕약도 많이 먹어서 백 개 남았는데, 탄산수 아직 삼백 개 남았어요.
아, 근데 나도 지금 루도님이 준 탕약 오지게 열심히 먹고 있어. 오십 개 남았어.
제가 먹고 싶어서 맨날 등산을 다녔는데, 개 나올 때까지 또 다 못 먹었어요.
다 먹어요, 내일까지?
네.
내일까지.
술마다 눌러도 안, 못 먹을 것 같아.
응. 어,
와우.
정 아직 했어.
아,
어,
와, 둘이 동시에 들어간 것 같았는데.
그러니까.
<laughs> 잘못 본 건가?
누구야?
조- 조율을 안 했으니까.
일 번 누구야? 일 번.
조율 안 했어요.
아, 맞아.
저 이거 올라가 열두 시로.
기둥, 기둥 조율하세요, 기둥.
네.
저 이 번 할게요.
루에스님 일 번이시라고 하십니다.
A로 올라갑니다.
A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저 사람은.
어, 멈추지 마.
나이트시.
어, 저 소리가 안 들림, 갑자기.
이런 파티가
어?
아, 야, 그건
그건,
소리 아예 안, 지금 음소, 음소거 됐음, 지금.
이거로 하셈.
<laughs> 잠깐만.
아, 음성으로 넘어가면
아, 들린다, 들린다. 들린다.
그거 고인, 고인 무빙으로 다 피하셔야 됩니다, 이제.
넌, 넌 이제 고였거든?
고, 고였다뇨.
어디서, 어디서 청정수란 소리 못하거든, 이제?
저는
네. 그래서, 그래서 얼마 있다고?
나이트 딜컷 할게요.
잠깐 이점만 좀 내가 한번 제대로 하겠다.
네. 캐시 거리 몇 번?
이거 딜컷 하셔야 돼요.
아,
가는데?
갔는데?
이거 가,
가는데?
가겠다. 별에 간다.
가겠다.
알겠다. 좋겠다.
<laughs> 별에 갔다.
<laughs>
아니, 이거는 <laughs> 저는 딜 카톡하면
아, 이건 정성 탓이 아니죠. 어디서 정성 탓을 하고
맞아요.
아, 별 터뜨렸네, 이걸.
있어. 뭘 잘, 할 게 없어서 힐러 탓을 하고 있어, 이 사람들이.
<laughs> 아니, 힐러님 잘못이란 말은 안 했습니다.
<laughs>
아, 이게 장난이에요.
<laughs>
아,
뭐 저렇게 슈르르르 하고 올라가는 거.
내가 있구나.
아, 아, 여기 내가 잘 못 치잖아. 아,
제가 자결입니다.
아, 너무 슬픈걸.
조금이라도 도와주세요.
이번 늦는다.
삼, 사 번 빨라요.
아.
와, 저 죽을 뻔.
오랜만에 능기가 좀 꼬였어요.
음, 그럴 수 있죠.
너무
잘 가요.
여기 뒤에 너무 좋아. 나 적응 안 돼.
아, 좋아요. 별 완벽했습니다.
한 칸.
한 칸.
어.
한 칸. 여기서 죽으면 대머리라고 외치면 사람들이 안 맞던데.
역시 빡빡이는.
머리, 머리카락아 미안해.
아, 씨. 여러분, 딜커 필요할 것 같죠?
저 쉬고 있어.
좋아요.
어,
아, 좋아요. 딜, 딜, 딜.
고고고고.
야,
죽여버려.
아, 뒤에 조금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다 꼬였어 이거 남기려고. 와, 씨. 들어가면 아, 씨, 뒤에 좋으니까 이게 안 맞아. 와, 씨.
첫 번째 거 날아가서 더 그럴 수도 있어요.
어.
오른쪽
오른쪽.
나이트 걸렸어요.
나용리, 아, 나용학, 나용학. 좋아요.
아이, 또,
아, 근데 용기사 되게 멋있다. 이렇게 딱 창을 돌리면서 들어오네요. 포즈 되게 멋있네.
아, 비비날.
아니, 그, 그 소리를 실전에서 들을 줄이야.
어, 잠깐.
뭐야?
<laughs> 저 타이탄 갑자기 순간이동했어요.
아이고.
아, 저 아까 구만이 한번 떴었거든요.
너도 인터넷이 안 좋니?
이거 하기 전에.
<laughs>
야, 탱커들, 뭐야, 인터넷 상태도 닮아가는 거야?
이제 다음은 전가요?
아, 또 소리 안 들린다. 아, 들린다.
하나.
어, 잠깐만, 저 산사태 안 보임.
어, 어?
어디야?
어?
아,
아니, 그 산사태 장판이 안 보여요.
잠깐만, 땡겨가 볼게요.
어?
아, 죄송해요. 아, 이거 상, 장판이 안 보였어요. 그 선이.
이거 경계로 넘길 수는 있거든요.
에, 넘기세요, 그걸로. 제가 공을 받았어요.
견제.
어, 넣었어요.
네, 넣어주세요.
넣었어요.
어, 잠깐 공 깔다. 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반대로 돌아야 됨.
예.
네, 끝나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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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갈게요.
네.
야, 너 근데 인터넷 상태 괜찮냐? 계속 할 수 있겠어?
가져가 주셔야 돼요. 저 칼 접고 있어요, 지금.
어, 방금 그리고 산사태 장판 또 안 보였어요. 어떻게 피했지?
아이고. 하나.
어, 대체 무게? 저 떴어요? 저 떴어요? 안 떴구나.
안 떴어, 안 떴어, 안 떴어.
뭐지? <laughs> 이거
도대체 왜 저래? <laughs> 왜 그래?
아니, 대지의 무기가 안 보임. 저, 저 아무한테도 안 보였어요, 방금.
이거 저 유유도 되게 아파요.
아니, 그러니까 알긴 아는데, 이 인터넷 상태 왜 그러냐고.
어, 어, 됐다. 아, 살았다. 모르겠어요.
저거 드시고.
저 지금 잘못 이거 심장 쫄리거든요 지금 여기.
아, 아, 이거 원트클 하면 돼, 원트클 하면 돼.
<laughs>
아, 이거 안 보이는데 어떻게 피하지?
개 쫄려 여기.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와, 나 심장 이도 못했어.
여태까지 깨운, 깨운 감각을 살려서.
아, 내외내인가요?
어, 외외로 하죠?
어, 외외로 갈까요?
아, 내외, 아니, 아니, 그냥 물어본 건데.
그럴까요?
어, 물어봐서 저희도 외외가 좋아서 외외로 합니다.
어, 어느 게 편하세요? 빨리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잘 모르니 따라간다.
이거 택님이 써, 아, 제가 쓸게요.
아, 아, 그 정도 쓸 수 있어요.
지금 못 믿은 거야, 못 믿은 거야.
<laughs> 아니요, 아니요.
티났어, 티났어.
지금 나중에 찍을 수 있다 싶어가지고.
아, 이거 빡센데?
마음의 눈으로 보래잖아.
빡센데. 산사태 라인 안 보이거든요, 지금.
<laughs>
눈을 감고 공기의 흐름을 읽어라.
<laughs>
어,
야, 근데 쟤네 왜 인터넷 상태는 그지 같은데 디스코드는 되게 잘 돼?
그러게. 몰라요.
그거, 진짜 그, 구만이 뜰 때마다 튕겨요, 디코는.
율라 신기하구먼.
눈을 감고 공기의 흐름을 읽어라.
아, 나만 상약이 없어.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저희 탱커 갈아치워야 될 수도 있거든요.
<laughs>
가라지.
아, 원투하면 되죠.
아, 이거 늦었다. 괜찮나?
이랬는데 귀신같이 차 타가 터트리고.
도발 땡겼어요.
안 돼. 그럴 수 없어.
이때는 아닌 것 같네요.
B.
삐삐삐삐.
어, 무도링?
아, 나 루도님이랑 같은 데 가려고 했는데.
<laughs>
<laughs> 어, 이거 조심하세요.
어, 혼자만 와봐.
네?
빨리 출발하셨나봐.
아,
어? 무제스님 작아지셨나? 맞나? 작아지신.
아, 트라이는 감자죠.
<laughs> 왼쪽, 왼쪽.
<laughs> 왼쪽.
터지고 바로.
도발 땡겼어요.
폭격.
아, 심장 쫄려.
아, 긴장하지 마세요. 별일 없음, 별일 없음.
던질 준비.
결비.
던질 키세요. 이프리트 바로 없어지면 고, 고!
이프리트 오른쪽.
이액!
결비.
자살 조심.
아우, 레스테티스님 글로 가시면 죽어요. 어.
요때 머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응, 아, 저 안 죽었어요. 괜찮아요.
아, 위계 빠졌어요.
어, 제가 누구 하면 될까요?
좀 이따 일 대일 때요.
딜 컷.
네. 딜컷, 딜컷. 딜컷, 완전 컷, 완전 컷.
응?
딜.
나이스.
딜.
도발 땡겼어요.
왼쪽 봐요. 네.
자기 발밑 잘 봐요.
아,
아, 나네.
용기타 돌강.
아이. <laughs>
<laughs> 중앙 찍고.
됐고.
나이스.
아.
뭐예요, 뭐예요?
갔다가 와야 돼요.
갔다가 다시 보여요. 사격 올려놨어요.
이, 이, <clears throat> 이동.
기타비 준비. 기타비.
예.
자기 자리 확인.
자기 자리 확인.
오, 괜찮네, 이번에. 아까 타인탄 때만 그랬고.
삼 단.
나이트 전개 받으셔야 돼요.
깊이 드렸어요.
일단 준비.
일단 써주셔야 돼요.
네.
터지는 거 보고 이동.
터지는 거 봐야 돼요. 구슬 터지는 거 봐. 구슬 터지는 거 봐.
오케이.
됐어요. 에이, 일 번, 에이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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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징.
A로 뭐 나오는지 봐요.
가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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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탄, 가이탄.
그대로 열두 시 쪽. 살짝만.
살짝.
살짝. 살짝 들어오셔야 돼요.
대기. 기탈비 빼면서 A로.
잠시 기다리, 기다리기. 고.
A 전질.
전질 쓰세요, 전질. 고.
날개 가로다 확인.
어, 저 죽었다.
어?
아, 미치겠다. 아,
부활
날개, 날개
부활이야.
올렸어요.
받으세요, 날개 받으세요.
부활 올렸어요.
얘 타이탄이에요.
여기서 그대로 첫 번째 거 빼고 A로. 장판 끝에서 좀만 딜 돼요 이거.
하나, 둘, 셋.
살기만 하면 됩니다.
저, 저, 그거 주세요.
네, heal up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이런 됐거든요.
아, 깼네.
속공 몇 초?
조금 바로, 바로 넣을게요. 전진.
아니야, 바로 말고. 팔십에 팔십. 에테르 게이지 팔십.
지금 저두기도 바로 올라왔는데.
아, 그럼 그냥 넣어요. 넣어요, 넣어요, 넣어요.
네, 넣을게요.
아, 죄송해요. 실은 <clears throat> 별을 못 깔아서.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해봐요, 해봐요.
백 되면 limit 박으면 되죠?
네.
네.
리밋
아, 전 갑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가 되려나?
아, 림 박으면 깰 텐데?
이,
안 되나?
이 퍼인데?
이퍼, 이퍼.
아, 이거 애매하다.
될 수도 있고. 이거, 이거 싸기님이 졸라 열심히 하면 됩니다.
되지 않을까요? 될 것 같은데?
됐다, 됐다.
아, 끌려가.
어, 같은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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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수고하셨다.
수고하셨습니다.
원트클 파이어.
와, 원투 오졌다.
아,
수고요.
아이뚜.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뭐예요?